바랍니다. 반드시 이재명을 구속시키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막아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. 여기를 이끄시는 분이 전광훈 목사님, 선지자예요, 선지자. 그러니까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선지자가 이렇게 해서 된 거잖아요. 믿으셔야지. 양손 들고 화면을 보시고 눈 크게 뜨고 목소리는 최고 큰 소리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. 시작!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.